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두 가지 팩을 살펴보면서 피부관리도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할 두 가지 제품은 피부를 생각하는 당신, 써보니 좋은 제품이라는 브랜드 이념을 가진 스킨스보니의 요구르트 워시오프 팩과 요구르트 마스크팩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두 가지 팩에는 특별함이 하나 있어요. 바로 유산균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는 것. 이 유산균에는요, 젖산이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젖산은 천연 보습 인자이자 천연 피에이치 조절 인자로 피부의 탄력, 보습감을 높여주고 피부의 피에이치를 조절해 주어서 피부가 편안하고 촉촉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이 특별함이 들어있는 두 가지 팩들 중에 먼저 워시오프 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킨스보니의 요구르트 보니미니 워시오프 머드팩입니다. 모양이 굉장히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 정말 요구르트처럼 생겼는데요. 스킨스보니의 요구르트 보니미니 워시오프 머드팩은요, 총 세 가지 타입으로 나와 있어요. 세 가지 타입이라기보다는 세 가지가 각각 효능이 조금씩 다른데요. 이 세 가지 모두 머드팩이고요. 들어있는 성분들이 조금씩 달라서 얼굴에 적용하는 효능들이 조금씩 다르다고 해요. 뒷면에 보면은 여기에 주요 성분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적혀 있거든요. 그럼 먼저 이 블랙 컬러의 녀석부터 설명을 해볼까요? 이 블랙 컬러는요, 어, 숯이 들어간 머드팩이라고 해요. 이 숯이 들어간 머드팩은요, 모공 청소를 해주고요, 매끈한 피부결, 노폐물 제로를 만들어줄 수 있는 녀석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 노랗게 귀여운 녀석은 머드 솔잎팩인데요. 이 녀석은요, 머드와 함께 솔잎가루 그리고 쌀겨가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에 생기를 부여해주고 피부를 톤업시켜주고 피부의 탄력까지 챙겨주는 그런 녀석이라고 합니다. 이 뒷면에 보면 전성분 맨 앞쪽에 대나무수라고 적혀 있는데요. 어, 정제수를 넣지 않고 대나무수를 넣었다는 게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 다음은 머드 녹차팩입니다. 왠지 녹차팩이라고 하면 초록색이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 녀석은 핑크예요. 머드 녹차팩에는요, 머드와 함께 녹차가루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이 녀석은 우윳빛의 투명 피부를 만들어주는 녀석이라고 해요. 더불어 피부에 진정도 해주고요, 피부 트러블 예방도 해준다고 하네요. 살짝 제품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제품을 하나씩 열어보면서 어떤 제형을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발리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팩을 열 때는 이 뒷면에 오픈이라고 적혀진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슉 벗겨내면 쉽게 뜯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종류씩 다 뜯어봤어요. 어, 각기 컬러가 모두 다른데요. 역시 숯이 들어간 녀석은 숯이 들어가서 그런지 약간 진한 회색 빛의 컬러감을 가지고 있고요. 이 솔잎이 들어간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약간 크림 같은 그런 느낌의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이 녹차가 들어간 머드팩은요, 옅은 회색 같은 느낌도 드는데요. 가만히 보니까 이 안쪽에 뭔가 알갱이가 보여요. 이따가 제형을 보면서 이 알갱이의 정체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형은 부드러운 머드팩과 비슷한 느낌의 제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먼저 숯이 들어간 녀석을 덜어볼게요. 다음은 솔잎이 들어간 녀석, 마지막으로 녹차가 들어간 녀석이에요. 세 가지가 모두 동일한 머드팩인데 안쪽에 뭐가 들어가 있냐에 따라서 뭔가 제형도 조금씩 다르고요. 향도 조금씩 다르고 컬러감도 모두 달라요. 이렇게 봤을 때 제 기준으로는요, 가장 부드럽고 크림 같았던 그런 녀석은 요 가운데 있는 솔잎 머드팩이었고요. 그 다음으로는 녹차가 들어있는 녹차 머드팩이 가장 부드러웠던 것 같고, 마지막으로 숯이 들어가 있는 이 숯 머드팩이 가장 단단한 느낌이었어요. 발림은요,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는데요. 아까 떴을 때는 약간의 뭔가 묵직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발림은 너무 부드럽네요. 음, 신기해라. 이 솔잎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솔잎은, 어, 숯이 들어간 머드보다는 조금 더 많이 부드럽게 발리는데요. 머드팩이 아니라 마치 그 영양크림을 듬뿍듬뿍 얹어서 마사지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어요. 마지막으로 녹차를 한번 발라볼게요. 아, 이 안쪽에 확실하게 스크럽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 스크럽으로 이렇게 문질문질하면 각질 제거까지 아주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품이 머드팩이긴 한데 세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이 세 가지 종류가 모두 기대 효능이 다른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안쪽에 들어가 있는 성분이 조금씩 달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안쪽에 성분이 뭐가 들어가 있고 어디에 좋고를 설명드리면서 제 얼굴에도 직접 한번 발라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설명이 될 녀석은 숯과 머드가 들어간 머드 숯팩, 숯 머드팩? 이겠죠? 일단 머드는요, 피지를 잘 흡착시켜주고 그리고 노폐물이나 이런 것들을 쏙쏙쏙 잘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모공 관리에 효과적인 녀석인데요. 거기다가 피부 재생 효과를 도와주는 숯까지 함유가 돼 있어서 그 전반적으로 여드름성 피부나 아니면은 그 유분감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난 고민이 많다 이런 분들이 사용하면 딱 좋을 만한 그런 팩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팩을 하고 나면 뭔가 좀 깨끗해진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다음으로 보여드렸던 거는 솔잎이 들어간 솔잎 머드팩이라고 했잖아요. 이 솔잎 머드팩은요, 구주 소나무잎 추출물과 머드 성분이 함유된 팩이라고 해요. 그래서 구주 소나무잎 추출물이라는 게 멜라닌을 억제하고 깨끗한 피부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다른 건 모르겠고 멜라닌 색소를 억제해준다고 하니까 갑자기 귀가 솔깃해가지고 저도 모르게 흥분을 했어요.
네, 그래서 그 머드의 기본적인 기능과 함께 솔잎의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주고 그리고 피부의 전반적인 노화를 착착착 막아줄 수 있어서 동안 피부를 만들어준다는 것. 게다가 쌀겨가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를 맑고 뽀얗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저한테 또 필요한 녀석이네요. 자, 마지막으로 녹차가 함유된 녀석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녹차가 들어간 머드팩 같은 경우에는 그 머드의 기본 기능 아시죠? 뭐 피지 흡착이라든지 전반적인 노폐물 제거 이런 것들을 해주고 녹차 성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피부를 맑게 해주는 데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피지 제거는 물론이고 유분기까지 잘 잡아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전반적으로 피부의 유분기를 싹 잡아주면서 진정을 해주면서 그런 노폐물들도 쏙쏙쏙 뽑아주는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약간 듣기만 하면은 그 숯 머드팩이랑 비슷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딱 찝어가지고 얘랑 얘랑 이렇게 달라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 숯이 여드름이 나서 뭔가 좀 이렇게 성난 피부를 가라앉히는 그런 느낌이라면 녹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트러블을 미리 예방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그랬는데 뭔가 미묘하게 말이 많이 길어진 것 같아요. 일단 화장을 지우고 돌아와서 얼굴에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을 지우고 왔어요. 음, 처음에 메이크업을 한 상태로 시작을 했다가 다시 메이크업을 지우고 말을 하려고 하니까 뭔가 괜히 자신감이 조금 없어지는데요. 그래도 나는 당당하니까 막 이러고 있어. <laughs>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팩들을 어, 제 고민 부위별로 이렇게 따로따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원래 한 가지만 사용하셔도 좋지만 저처럼 고민 부위마다 다른 효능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부위별로 이렇게 나눠서 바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제가 지금 팩브러쉬가 따로 없기 때문에 저는 오늘 손을 이용해서 발라줄 건데요. 먼저 T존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T존은 뭐겠어요? 숯이겠지. T존에 이 숯 머드팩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카메라가 제 얼굴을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 잡고 있는 건가요? T존이라고는 했는데 사실 그 코 주변의 전반적인 모공을 관리하고 싶어서 제가 신경 쓰이는 부위에 모두 발랐어요. 아, 이렇게 머드팩을 바르고 자꾸 말하거나 움직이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빨리빨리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솔잎이 들어간 머드팩을 발라볼 거예요. 솔잎이 들어간 머드팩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많은 기대 효능들을 말씀드렸었는데요. 거기에 탄력과 진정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것보다 탄력에 초점을 맞춰서 요런 부위에다 한번 바르고요. 그리고 지금 저의 이 관자놀이가 굉장히 성이 나 있어서 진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관자놀이에도 이 솔잎이 들어간 머드팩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부드러워. 솔잎 머드팩은 굉장히 시원한 향이 나요. 한국 음료수 중에 소래눈인가? 그런 음료수 있지 않았어요? 약간 그런 냄새 같기도 해.
자, 이렇게 해서 솔잎도 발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녹차를 발라줄게요. 녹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맑은 피부를 만들어주는 녀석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왠지 피부가 맑아졌으면 하는 이마에다가 바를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 사실 그 스크럽이 들어가 있는 걸 사용할 때 어디를 제일 많이 사용하시나요? 저는 주로 이런 T존이나 이런 볼? 그러니까 뭔가 피부가 좀 두껍게 느껴지거나 각질이나 모공이 많이 열려서 뭔가 좀 노폐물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 부분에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마나 이 볼 부분처럼 뭔가 각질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각질이 많이 나오는 데가 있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필링을 잘못했었나 봐요. 그래서 아무튼 네, 요런 데도 생각보다 각질이 많더라고요. 물론 눈 주변은 피해 주시고요. 요렇게만 발라주세요. 짠! 이렇게 해서 모든 팩을 다 발라보았습니다. 사실 평소에 뭔가 그냥 재미로 팩을 나눠서 바르기도 하고요. 진짜 필요해서 이렇게 바를 때도 있고요. 오늘은 진짜 필요합니다. 지금 팩이 거의 다 말라가기 때문에 제가 그 얼굴을 많이 움직이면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보시다시피 아까보다 굉장히 상태가 달라졌죠? 그리고 지금 이게 자세히 보여드릴 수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여기 머드, 숯이랑 머드 바른 요 T존 부위 있잖아요. 이 부분이 정말 너무 신기하게 약간 모공 모양대로 이렇게 오독도독 올라왔어요. 오, 완전 신기해. 제가 항상 두껍게 얹어가지고 발랐기 때문에 마르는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리고 요런 오돌토돌한 올라오는 모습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음, 영상을 찍으면서 가볍게 피부 관리를 하려고 얇게 발랐는데 마르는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이렇게 모공이 올라오는 모습도 보게 됐네요. 오, 신기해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약간 두껍게 발린 데는 조금 묻어 나오는데요. 거의 대부분 다 말랐기 때문에 일단 세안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세안 뿅! 세안을 말끔하게 마치고 왔습니다. 지금 물기가 잔뜩 남아있는 상태로 돌아왔는데요. 원래 세안하고 나서 수건으로 물기를 막 닦잖아요. 근데 저는 그러지 않고 세안하고 물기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만 살짝 제거를 한 다음에 와서 바로 화장솜에다 토너를 묻혀서 피부결을 정돈해줍니다. 그래야 수분감이 조금이나마 더 남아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머드팩을 종류별로 그리고 부위별로 발라서 피부 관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아, 역시 매끄럽고 탄력이 생긴 느낌이에요. 뭔가 여기 이런 부분에다 바르면은 그 머드팩이 마르면서 이렇게 쪼이는 느낌이 살짝 들잖아요. 그게 약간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계속 해주고 마사지도 해주고 이러다 보니까 탄력이 생겨서 턱선이 이렇게 살아나는 느낌이랄까?
그리고요, 지금 모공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아까 메이크업 할 때만 해도 뭔가 약간 올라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유난히 여기에 각질이 많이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관리를 꼭 해줘야 되는데 지금 관리를 한번 하고 나니까 각질도 많이 사라졌고, 그리고 블랙헤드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제거가 된 느낌이네요. 한 삼 일 뒤에 한 번 더 해주면 굉장히 말끔해질 것 같아요. 이 스킨스보니의 요구르트 보니미니 워시오프 머드팩으로 피부 관리를 했으니까 이제 보습, 영양을 챙겨야겠죠. 보습 영양엔 뭐다? 바로 이 요구르트 팩. 보습이랑 영양은 이제 이 요구르트 팩으로 챙길 거예요. 그럼 이 요구르트 팩도 하나씩 하나씩 뜯어보면서 어떤 효능이 있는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붙였을 때 느낌은 어떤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얼굴에 보습과 영양감을 풍부하게 선사해줄 요구르트 마스크팩이에요. 상자부터 굉장히 귀엽게 생겼는데요. 아, 마시고 싶은 요구르트가 여기 아주 커다랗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 상자에는 열 장이 들어있고요. 마스크를 꺼내보면 상자에 그려있는 사이즈대로 이렇게 마스크팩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굉장히 귀여운 패키지를 가지고 있죠. 스킨스보니 제품은 다 이렇게 귀여운가 봐요. 앞쪽에 보면 몸에 좋은 유산균, 피부에 양보하세요 라고 써있는데요. 이 요구르트 마스크팩에는요, 피부에 좋은 유산균 추출물은 물론이고 녹차 추출물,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등이 함유된 고농축의 영양 에센스까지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뜯어볼까요? 마스크를 뜯어봤어요. 근데 위쪽에 에센스가 빼꼼히 고개를 내밀고 있네요. 이런. 오, 시트를 꺼냈는데요. 안쪽에도 에센스가 아직 많이 남은 것 같아요. 시트를 꺼내서 보면요, 안쪽에 지지대가 있는데요. 일단 시트가 굉장히 미끈미끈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이 시트는요, 하이드로겔을 부드러움의 절정인 텐셀 시트에 코팅을 시켜서요, 신개념 하이드로겔 부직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높은 함수율과 밀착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밀착감이 좋아서 영양성분을 피부 깊숙이 잘 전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손에 살짝 얹어봤는데요. 와, 진짜 밀착감이 장난 아니네요. 안 떨어져. 겉모습만 요구르트가 아니라 안쪽에는 에센스의 모양, 컬러, 그리고 향까지도 뭔가 요구르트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마스크팩인데요. 어, 이제 마스크팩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빨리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이 조금씩 당기고 있거든요. 음, 이렇게 마스크를 붙이고 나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있다가 떼어내면 되는데요. 그러면 저는 마스크를 붙이고 놀다가 이따가 떼어낼 때쯤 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시간이 이제 어느 정도 지나서 마스크가 점점 피부에 밀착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보통 그 에센스가 이렇게 흡수가 되면서 마스크가 건조해지기 시작하면 떨어지지 않나요? 아직 잘 붙어 있습니다. 이제 마스크를 떼고 에센스를 흡수시킨 다음에 제가 그 전에 사용했을 때 느낌이 어땠는지, 그리고 지금은 사용했을 때 또 느낌이 어땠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뗍니다. 음. 뭔가 피부의 보습을 잘 해주고 영양감이 잘 들어가게 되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피부가 맑고 깨끗해진 느낌이 드는데요. 지금이 딱 그 상태인 것 같아요. 일단 이 요구르트 마스크팩은요, 처음에 접했을 때 굉장히 생소했어요. 그 향부터가 뭔가 접해보지 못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아, 이 마스크팩은 뭐지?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죠. 일단 이 마스크팩에는 유산균 추출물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유산균에 있는 젖산이라는 녀석이 천연 보습 인자, 그리고 천연 피에이치 조절 인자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얼굴의 보습을 매우 잘해주는 느낌이 들었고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얼굴에서 약간의 광이 나죠. 이게 피에이치가 잘 조절이 되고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았을 때 나오는 광이거든요. 뭔가 내 자랑 같아서 조금 쑥스럽긴 한데요. 네. 그렇게 해서 피부 전반적인 그런 밸런스를 잘 맞춰주면 자연스럽게 피부결이 예뻐 보이게 되거든요. 근데 요 녀석이 딱 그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얼굴에 붙이고, 아, 뭔가 요구르트 향이 나는 것 같아. 아, 뭔가 맛있는 향이 나는 것 같아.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생소했었는데요. 마스크를 딱 떼내는 순간, 와, 그 피부가 백팔십 도 바뀐다는 게 이런 느낌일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피부결도 매끈해지고요. 거기다가 머드팩을 한 뒤에 이 마스크팩을 해주면 피부가 좀 더 매끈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피부가 아주 아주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이렇게 두 녀석을 커플로 해서 종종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계속 제가 표정으로 보여드리다시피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유분감이 굉장히 적은 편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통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유분감 같은 경우에는 그 미끈거리거나 답답한 그런 경우가 꽤 많았는데요. 제가 느낄 때는요, 적당한 유분감도 있어서 이렇게 얼굴이 탱탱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너무 유분감이 없으면 피부의 그 유수분 밸런스 자체가 안 맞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적당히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피부가 가장 좋아하는 피에이치 오 점 오의 약산성을 띠고 있어서 피부가 전체적으로 편안하면서도 탱탱하고 그리고 이렇게 약간의 광을 내주는 그런 보습 능력까지 있어서 음, 피부가 정말 좋아졌어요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효과를 봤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가지 팩을 모두 소개해드리면서 제 피부 관리도 같이 해봤는데요.
처음에 제가 가성비 좋은 팩을 소개해드린다고 했었잖아요. 이 가성비라는 말이요, 저렴하게 구할 수 있으면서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가성비가 좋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바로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스킨스보니의 제품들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굉장히 높은 효과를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 귀여운 녀석들을 오늘 가지고 왔답니다. 그리고 소개를 해드리면서 덩달아 저의 피부관리도 해보게 됐네요. 오늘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가성비 좋은 팩 이 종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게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가성비 좋은 제품이 있다면 들고 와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